사랑합니다 여러분, 파워큐티 큐티를 읽어드립니다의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예, 벌써 8월이 됐습니다. 8월에는 어떻게 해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하나님 나라의 큐티, 하나님 나라의 큐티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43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조금 복잡하긴 한데 어쨌든 제가 이 말씀을 읽고 오늘 복잡한 이야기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읽습니다. 1절입니다. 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지시하신 모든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이신 주님께서 예레미야를 보내셔서 그들에게 이르게 하신 이 모든 말씀을 예레미야가 온 백성에게 다 일러 주었을 때에, 2절입니다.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고집이 센 모든 사람이 예레미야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 주 우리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우리가 이집트로 가서 머무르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전하게 하셨을 리가 없소. 3절입니다. 이것은 틀림없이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우리를 바빌로니아 사람의 손에 넘겨주어서 그들이 우리를 죽이거나 바벨론으로 잡아가도록 하려고 당신을 꿴 것이요. 아멘. 자, 이게 이제 좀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알아야 됩니다. 어떤 이야기를 알아야 되냐면, 무슨 어려운 배경 지식을 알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예레미야서 이 39장부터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쭉 따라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뭡니까? <laughs> 요게 이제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중급반 두 번째 단계 문단 나누기입니다. 문단 나누기. 문단 나누기는 제가 옆에다가 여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단 나누기는 뭐냐면 그냥 의미 그룹을 짓는 것입니다. 아, 이 이야기가 이 이야기구나. 아, 저 이야기가 저 이야기구나 하는 것들을 알 수 있게 하는 것이 문단 나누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일이 언제 이루어졌느냐? 이게 좀 어려운데, 그달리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그달리아는 시드기야 왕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시드기야 왕은 이스라엘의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습니다. 이 마지막 왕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듣지 않다가 어떻게 되죠? 예루살렘을 이 바벨론이 멸망시키고 나서 이 시드기야를 잡아가게 됩니다. 잡아갈 때 이 이스라엘을 통치해야 될 사람이 있어야 되겠죠? 그 사람이 바로 이 그달리아입니다. 그래서 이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뭐죠? 이 그달리아를 총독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쉽지가 않아요. 왜 쉽지 않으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열왕기하 25장 22절에 보면은 이 느부갓네살이 그달리아를 총독으로, 이스라엘의 총독으로 세웠다는 게 나오지만, 이 예레미야 39장 14절에 가보면 이 사람의 이름이 다릅니다. 뭐냐면 그다랴라고 나옵니다. 그다랴. 그러니까 그달리아랑 그다랴랑 처음 성경을 읽는 사람들은 전혀 알 수가 없다. 추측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아히감의 아들이다 하는 것으로 이 두 사람이 똑같을 수 있겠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예레미야만 읽었던 사람은 뭐죠? 그냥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냥 이 사람이구나, 통치하는 사람이구나, 대리적으로 통치하는 총독이겠구나 라고 짐작할 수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지 않다. 어쨌든 이 총독이 있었는데 이 총독이 죽게 됩니다. 왜 죽게 되냐 하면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나타나는데 여러분들이 아는 이스마엘은 누굽니까? 예, <laughs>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이죠. 이삭의 형, 이복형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이 성경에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이 이스마엘은 느다니아의 아들입니다. 느다니아의 아들 이스마엘. 그래서 이 이스마엘이 이 그달리아를 죽이려고 했고 죽였습니다. 그때 나타난 사람이 누구냐면 이 요하난이라는 사람인데 이 요하난은 오늘 읽었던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입니다. 이 요하난이 이 그달리아 총독에게 경고합니다. 이스마엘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우리가 먼저 그를 제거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달리아는 그럴 리 없다. 그가 나를 싫어할 리가 없다. 이렇게 하면서 그냥 먼저 공격하는 것을 막고 자기는 이스마엘에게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건이 이루어지고 난 후에 이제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시드기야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 그달리아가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멘붕 상태에 빠졌겠죠. 그러니까 뭡니까? 이 요하난이 사람들 남아있는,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사람들 다 모은 것입니다. 다 모아서, 사실 모았다기보다 모였습니다. 누군가 이렇게 리더가 있어야 되니까 모였는데 요하난이 믿음이 그래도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예, 우리가 예레미야에게 우리 앞으로 나아갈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여쭤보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대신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부탁하는 것은 이 예레미야 입장에서는 좋은 일이니까 뭐죠? 기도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10일이 지납니다. 10일이 지난 후에 응답이 나타납니다. 그것이 예레미야 42장 7절입니다. 10일 뒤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답을 주십니다. 그리고 어떤 답이 내려오죠? 예, 너희는 이스라엘을 떠나지 마라. 그리고 이집트로 내려가지 마라. 이집트로 내려가면 너희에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43장 1절에서 3절까지. 뭐라 얘기를 하죠? 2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말할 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뭡니까? 우리가 이미 어떤 계획이 있다? 우리는 이집트로 내려갈 것이다. 그런데 너는 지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과 다른 하나님의 응답이 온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는 방향과 다른, 내가 소원하는 방향과 다른 응답을 줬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이게 이런 겁니다. 내가 누구랑 싸웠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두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어떤 응답을 주실 것 같습니까? 예, 용서해라, 화해해라. 그 알죠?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해요? 기도하지 않죠. 예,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내 마음에 그런 마음을 줄 거니까. 그때 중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그 마음이 들렸다는 것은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뭐죠? 내가 원치 않은 답을 내가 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죠? 예, 학생들이 시험에 대해서 기도한다든지 공부에 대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뭐라 하겠습니까? 오, 땡땡이 치고 놀아. 그렇게 응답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열심히 하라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것이 오늘 이 요하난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하나님께 좋은 마음으로 기도드렸는데 자기들과 원치 않는 기도의 응답이 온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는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불행히도 이 요하난과 남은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어떻게 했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죠. 듣지 않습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것입니까? 우리랑 상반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응답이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입니까? 하나님이 오늘 아침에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한석아, 너는 네가 원하지 않는 기도의 응답이 오면 어떻게 할 것이냐? 예, 하나님, 저는 그 응답을 받을 것입니다. 굉장히 어렵겠지만, 저의 의지를 죽여야 돼서 어렵겠지만 저는 그것을 따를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하고 기도한 결과 여러분들에게 원치 않는 답이 왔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것입니까? 이 요하난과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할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순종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예, 가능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